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여 싸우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가 되어 싸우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건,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늙어서도 쇠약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은 악한 원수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노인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불의하고 흉악한 악인들로부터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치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가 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로 피하는 길밖에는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하면서 자신이 이 영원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자신을 불의하고 흉악한 자의 손에서 건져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그를 흔들지라도 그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이 견고한 반석이요 안전한 요새임을 확신하며 의지해왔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은 그런 확신을 가지고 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고, 또 나에 대해서 자비로우신 분이고, 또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나의 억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피할 수 있는 든든한 반석이요 안전한 요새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만 인도하시고 오늘은 인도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 내가 태어나서부터, 내가 알지 못할 때부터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죽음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온갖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고 소문을 퍼뜨리며 조롱하며 그를 죽이려고 듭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소망과 확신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을 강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그가 믿기는 하나님은 자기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이고, 아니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보호해 줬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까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시인의 고난을 보고서 그걸 불길할, 불길한 징조로 알았지만, 하지만 시인은 그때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았던 것입니다. 시인에게서 가장 두려운 일은 그런 원수들의 공격이 아니라 사람들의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을 강하게 붙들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이 늙고 병들었을지라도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가장 부끄러운 일은, 아니 가장 두려운 일은 하나님의 얼굴이 내게서 가려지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러면 더 이상 두려운 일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서 그러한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어떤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나를 사랑하시며 모든 문제를 공의로 해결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그 하나님께 나가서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위로와 힘을 얻어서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옵시며 하나님께만이 나의 구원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기자는 원수들이 공격할 때 항상 어디로 피했나요? 하나님을 의지하, 의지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나요? 시편 기자가 진정으로 두려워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내가 더욱더 힘쓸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찾고 구함으로 여러분의 생애가 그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